핑벗 사퇴하라? <laughs> 미안해. 오늘부터 사퇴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핑벗입니다. 오늘은 4명이서 같이 하는 뭐였지?
신들의 전쟁.
도시를 귀엽다.
맞아요.
아닌가?
맞아.
아, 신들의 전쟁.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해주세요, 누가.
오케이, 이겨요.
오케이.
나 빨간색.
아,
아, 씨!
오!
아,
오, 현표야. 같은 팀이다.
예.
예.
배신을 할 거거든?
네, 이렇게 팀이고요. 자, 이제 능력을 뽑을까요?
네.
오, 나 완전 좋은 거야.
이게 뭐야?
나 완전 좋은데? 아, 좋다, 좋다.
나도 괜찮아.
아,
우리 이겼다, 이거.
나도 괜찮은 거.
이겼어, 이겼어. 아, 맞다.
누나, 누나.
진 사람 중에, 진 팀은 그 뭐냐, 그 애교해야 돼요.
누나 바로.
진 팀은.
네?
미친.
무슨 애교?
아, 아니, 귀요미송이에요, 귀요미송. 오케이, 이거 일단은 나무 먼저 캐고, 우리 그 cobblestone도 만들 거야.
아, 아, 네.
그래.
누나, cobblestone, 누나.
어.
일단 여기에는 그 사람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그 잔디블럭 그런 사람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위에 보수공사 좀 하러 갔다 올게.
에?
뭐야.
언니 뒤에, 아, 내가 캘까?
아, 됐어, 누나, 누나, 저.
어, 어!
됐어, 누나, 누나, 저.
어, 어!
흑요석,
아, 어떡해.
흑요석
어떡해.
아, 서버를 실화냐?
미안해.
왜 그래? 왜 그래, 왜.
미안해.
이거, 봐봐. 이것만 캐면, 이것만 캐잖아. 그럼,
힘들어.
미안해. 아, 잠시만. 이거 아주 중요한 물품이야.
왜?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아, 잠시만, 어떡해.
근데 이거,
아, 이거 이미 지원했잖아요. 귀요미송.
괜찮아. 방송을 위해서라면.
아,
아, 이거 방송에 미친 사람.
이거,
방송이라면 돼. 너 뭐라는 거야?
이거, 뭐지? 핑벗 언니 버리고
뭐?
저쪽 팀 넘어가도 되는 부분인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잘할 수 있어. 우리 귀요미송 절대 안 불러.
하는 이유를 제가 알려드릴까요?
뭐요?
지금 저는 니네 기지에 있고요, 일단.
궁금하지 않고. 무슨 소리야? <gasps> 현표야, 심장 느껴, 심장.
아, 투명인가 봐.
아니, 정말 너무 하시네. 우리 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현표야.
아니야, 난 언니를 못 믿겠어.
무슨 소리야?
아니야, 같은 팀을 믿어야지. 나 잘할 수 있어.
말했죠. 저는 신전 만든 사람입니다.
난 믿음직한 사람이라고.
그렇구나.
응, 응.
그렇군.
당연하지.
그래서 저희 이길 수 있는 거 맞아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히
아마도
저기 혹시 동료 구하시나요?
이기지. 당연히, 뭐야. 어떡해, 나 죽어! 미안! 이길 수 있어.
그런 말밖에 못하죠?
그런 의미에서 나 나무 곡괭이 좀 하나 줄 수 있니?
핑누나, 핑누나, 핑누나.
어, 어.
혹시 거기에 흑요석 있어? 아, 흑요석이 나 용암 양동이 하나 있어?
없어요.
모르겠어.
용암양동이 들고 가면은 팀 해주시나요?
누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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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안 돼, 유감 양동이 들고 가지 마. 안 돼. 근데 어차피 없네. 응, 응.
용암 양동이 쟁탈전 한다, 진짜. 바로 갔다 올게.
응?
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없어?
응.
저 핑트롤이 다 그냥 흑요석으로만.
<laughs> 무슨 소리야.
언니 뒤에 사람
미. 없는데?
있어.
왜 저 사람 누구야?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누구야?
저 사람 누군데?
저 사람 우리 팀 아니야.
세상에, 어떡해, 어떡해. 아, 현표야, 빨리 와! 어떡해. 어떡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언니 혼자 해야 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나 지금 곡괭이밖에 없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나도 곡괭이밖에 없어.
어떡해. 안 돼! 오지 마세요.
저기요.
가지 마세요. 아니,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에, 제발. 부수지 마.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부서져? 끝났어.
아니, 아! 현표야, 도망가! 현표야! 도망가라고! 도망가라고! 도망가! 제발!
일로 와, 여기 들어가 봐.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아,
오케이! 오예! 잘했어, 잘했어!
사실 이건 제
잘했어!
핑 누나 부스러 간다. 저 대접해도 대접.
여기야, 핑이 왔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야, 핑 와도 돼.
진짜.
저기요, 저희 대화와 타협을 좀 갖죠? 어머,
트롤,
어머.
트롤.
우리 졌어, 현표야.
그냥 걸어서.
미안해.
그치?
을 해주셔야죠.
어!
아, 잠깐만, 미안해.
어!
야, 형표 나왔어!
씨.
야, 형표.
미안해. <laughs> 미안해. 형표야. 핑벗 사퇴하라? 미안해. 네, 오늘부터 사퇴할게요.
안 됩니다.
<laughs>
안 되고요. 사퇴하면 슬라임 유튜버로 기. <laughs>
자, 유튜브 썸네일 각이다, 이거. 핑벗 사퇴합니다.
아, 이거 내가 적었거든?
그니까.
핑벗은 해명하라? 이것도 좋다. 핑벗 해명합니다.
맞아.
아, 이걸로 어그로 끈다고?
<laughs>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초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